네, 화목한 런치스탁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부터 제법 날씨가 엄청나게 추워진다라고 하니까 어, 독감 한번 걸리면 상당히 오래 갑니다. 아, 제가 경험을 해봤거든요. 상당히 힘듭니다. 그래서 건강관리 꼭 필요합니다. 자, 저번 주까지의 흐름을 보면 한마디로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어, 하락 이후의 되돌림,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어, 우리가 에이아이라는 큰 테마 속에서 작게 작게 실적으로 승부가 보는 뭐 티에스엠씨가 쏘아올린 이 작은 공들이 상당히 아이티의 훈풍이 되고 있고, 여전히 나스닥 시장은 에이아이라는 강한 그 유행 테마를 넘어서 상당히 강한, 음, 주도주의 모습을 굳건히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다만 좀 아쉬운 거는 국내 시장으로 어느 정도는 전이가 되고 있고 그 긍정적인 효과들이, 어, 좀 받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아, 글로벌 시장 대비해서는 그 폭이 상당히 좀 아쉬운 흐름이고, 여전히 이 와중에도, 어, 전혀 주식시장에 음, 훈풍 되돌림의 어떤 그런 적용이 되지 않고 있는 상당히 좀 암울한, 아, 좀 힘든 그런, 어, 계절을 여전히 보내고 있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어, 보면은 뭔가 뒤에, 어, 이민재 연구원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아, 제, 아, 네네네네.
네, 요, 요거 아세요? 네, 이게 제가 디자인을 좀 바꿨습니다. 어, 화면을 좀 보면은 이 디지털 케어 서비스와 디지털 케어 각각의 서비스가 아니에요. 우리가 우리 엔에이치투자증권에도 여러 많은 고객분들이 계시지 않습니까? 어, 등급이 있어요.
음.
등급이 뭐 자산 규모라든지 뭐 수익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내가 뭔가를 행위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등급이 변화가 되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아,
하지만 이 디지털 케어 서비스는 한번 등록해 주셔야 돼요. 가입 시-, 신청해 주셔야 어, 저 디지털 케어 서비스 보시는 이 여섯 가지의 어떤 서비스를 받고 받을 수 있고, 거기다가 어느 정도 이제 자산 규모가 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되면은 <laughs> 왜 디지털 케어 플러스로 또 이렇게 승급이 된다, 등급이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아, 저도 가능할까요?
아유, 안 돼요. 자, 저 <laughs> 오른쪽 기능까지 서비스까지 더 add up이 되는 서비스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각각의 서비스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각설하고, 자, 오늘 우리 이민재 연구원님의 모신 이유는 두 가지를 좀 여쭤보고 싶어요. 어, 건설. 건설.
이제 소개도 안 시켜주시는군요.
네, 아, 이제, 어?
준비하고 있었는데 한파 전문 애널리스트.
네. <laughs> 한파 전문 애널리스트.
아, 좋습니다. 아, 너무 이렇게 낙담하지 마세요.
아니, 뭐 괜찮습니다. 뭐 점점 이제 흑화되고 있죠.
네. 네, 건설주 좀 여쭤보고 싶고, 그 다음에 한국전력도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음, 한국전력이라고 하는 거는 아무래도 우리가 총선 전후로 좀 나눠서 투자 전략을 좀 여쭤보고 싶거든요. 그럼 우리 먼저 한전부터 최근에 레포트가 나온 게 있거든요.
네.
어, 나온 게 있어서 저 화면을 좀 바꿔주시면, 요게 이제 최근에 나온 거죠. 저번 주에 나왔나요?
네, 네, 저번 주에 나왔습니다.
네, 요 간략하게 좀 설명 좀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일단 뭐 결론은 실적이 시장 기대치보다 잘 나온다는 거고요.
예.
그러니까 저도 좀 의아합니다. 왜 시장 기대치와 제 추정치 사이에서 이렇게 괴리가 좀 있는지.
어, 예, 예.
근데 일단 뭐 결론은 저희가 지금 보고 있는 가정치들, 뭐 유가 전망이나 뭐 석탄, 뭐 천연가스 다 전체적으로 저희가 보는, 제가 좀 과도하게 봤다, 과도한 우려들을 좀 넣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게 이제 실제 뭐 일월이 지나고 이월이 지나면서 이제 숫자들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저는 이제 그거를 월별로 적용을 해가지고 이제 실적을 좀 다시 추산을 하는데, 그런 숫자들이 제가 보는 것보다 훨씬 더 우호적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사 년도 이익에 대해서는 뭐 흑자는 당연히 나고요.
팔, 팔 조가 넘습니까?
그다음에 네.
어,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뭐 원전 이용률, 인건비, 사실 요새 한전은 저보다 더 한파하기 때문에 한전에 계신 분들 되게 쉽지 않은 상황이고, 그게 인건비로 좀 보이더라고요.
예. 아, 예.
그래서 뭐 그런 부분들, 그다음에 문제는 이렇게 이익이 나도 뭐 이익 개선은, 그러니까 정상화라고 하는 부분의 이익 개선까지는 아직도 멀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이익이 난다고 이제 혹여나 요금에 대한 우려들이 있으신데, 저는 오히려 더 올려야 된다고 좀 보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예. 음, 음, 음.
이런 내용을 담은 레포트다. 그리고 당장 사 분기만 해도 저희가 보는 실적보다 좋다.
예.
그러니까 한파라고 제가 전문 애널리스트라고 했지만, 사실 건설에서는 이제 비유적인 표현이지만 유틸에서는 정말 한파로 인해서 오히려 전력 사용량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음. <laughs> 네. 음. 아.
그런 것들도 뭐 봐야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요금 할인이나 이런 부분들이 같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봐야겠지만 한전한테는 꼭 그렇게 나쁜 상황은 아니다 라고 좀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올해 한 팔 조가 넘어서는 영업이익이 예상되지만 내년 그림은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은 올해 사 분기 정도의 요금 인상을 한 번 더 한다라고 보고 있고요.
네.
전체적인 가정치들은 여기와 동일하게 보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이게 유가도 팔십 불대, 그 다음에 석탄도 뭐 비슷한 수준, 석탄은 좀 떨어질 걸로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환율, 뭐 천연가스 가격 다 전체적으로 올해랑 비슷한 수준으로 보고 있는데, 이거를 가정을 해도 요금 인상이 물론 들어가 있긴 하지만 십 조 이상 가능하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음. 아, 쉽죠.
그래서 어, 사실 요런 것들 실적만 해도 좀 저희가 좀 최근에 좀 약했습니다만, 어, 실적만으로도 주가는 분명히, 어, 움직일 수 있을 만한, 특히 valuation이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여지가 있다고 보고 있고요.
음.
일월 말 정도에 이제 십일 차 전기보온 실무안이 발표가 될 거거든요.
예.
거기에 이제 국내 원전이 도입이 됩니다. 도입 계획이 잡힐 텐데 이거 역시도 한전한테 좋은 얘기죠. 왜냐하면 기억해 보시면, 잠깐 월봉 보시면요.
네.
십칠 년 유월이었을, 유월이고요.
음.
이제 그 당시에 문재인 정부가 들어오고 나서부터 주가가 빠지기 시작하고요. 그게 왜 그런가 생각해 보시면 그 당시에 이제 키워드는 탈원전이었거든요.
네. 예. 탈원 맞아요.
그리고 나서 value가 지속적으로 떨어졌고 그 당시에 영 점 사, 영 점 삼, 영 점 이까지 떨어졌거든요.
음. 음.
근데 지금은 보시다시피 친원전으로 돌아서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게 이천팔 년, 이천십삼, 십이 년, 그러니까 이명박 정부 때, 그다음에 박근혜 정부 때 원전 친화적인 정책들을 펼치면서 주가가 한 번씩 움직였지만 이명박 정부 때 빠졌던 거는 실적이 안 나왔기 때문이고, 이번에는 박근혜 정부 때와 비슷한 흐름을 보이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음. 음.
물론 뭐 우려들은 여전히 있어요. 왜냐하면 중동 지역 내 정서 불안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이 좀 이슈가 될 수 있지만 현재 원자재 가격 상황을 감안하고, 그 다음에 사실 그런 전쟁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가는 칠십 불대 계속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상황적으로 좀 많이 달라졌다. 특히 천연가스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의 어떤 공급, 어, 증설이 이런 쪽이 천연가스 가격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저희가 한전에는 긍정적으로 봐도 되는 그런, 어, 대외적인 환경들도 좀 충분히 조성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예. 그, 어, 이민재 한파 전문가 연구원에 의하면 그 논리가 적어도 환경적인 흐름이라든지 아니면 정책적인 변화 그런 것들로 인해서 한, 음, 가격대로 보면 한 사만 원까지도 볼 수 있겠다. 어? 어?
하, 한파 전문이라 이제 <laughs> 함부로 이제 예상을, 네, 하지만 확실한 거는 이익은 적어도
어? 뭐 요 정도까지. 근데 이제 <clears throat> 그럼 이때 이익과 레벨이 지금 만약에 이천이십사 년, 이십오 년을 가정한다라면 이때 실적과 이때 실적은 앞으로 투비의 모습이긴 하겠지만 포워드 모습이긴 하겠지만 어떻습니까? 레벨 단위.
어, 일단 영업이익만 보면은 이천이십오 년도 기준이라면 이천십오 년, 십육 년 이익이랑 거의 비슷하고요.
어, 그러네.
그 다음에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 이익이면 이천십사 년보다 한 삼, 사조 정도는 더 나와요.
음, 네.
물론 문제는 뭐냐면 그때 이자 비용이랑 지금의 이자 비용이 두 배 이상이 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순이익에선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만 어, 그거는 사실은 그러니까 십사 년, 그러니까 좋아지는 흐름이라는 것들을 좀 감안했을 땐 뭐 충분히 해소가 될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음.
다만 이제 여전히 정부 규제에 대한 그 우려들이 있고, 그다음에 선거가 일단은 앞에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현재는 약간은 좀 누르는 요인들이지 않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유-, 윤석열 정권이 들어오고서도 반등이 나오지 못했던 것은, 물론 뭐 일봉으로 보면 중간중간 반등은 그래도 제법 좀 나온 적도 있습니다만, 아직 추세 전환이라고 하기에는 아직 좀 부족한 부분이 있는데, 그 이면에는, 어, 전기요금에 대한 노이즈도 좀 있었겠지만 원전만 봤을 때는 좀 뚜렷할 만한 수주가 나온 게 사실은 없었다.
아, 사실 이게 한전이 해외 수주랑은 큰 상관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해외 수주를 받아서 물론 한전이 전체 매출을 인식하지만,
아니, 아니 얘도 보세요. 얘도 사실은 무슨 말씀인지는 제가 알겠는데, 두산 에너빌리티 가지고 얘기를 해볼 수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렇잖아요.
그렇죠.
두산 에너빌리티도 사실은 원전이라는 타이틀이 좀 크기 때문에, 물론 뭐 중간중간 다른 사업부도 있겠지만, 우리가 원전 하면은 이제 한전, 케이피에스, 두산 에너빌리티 이런 종목들이 떠올리는데, 아, 이 수주 소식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학수고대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언제쯤이면 이게 될까.
음.
<laughs> 이런, 이런 약간 걱정 반 기대 반 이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 사실은.
음. 일단은 뭐 국내 수주가 올라온다는 거는 저희가 기대해봐도 되는 부분인 것 같고요.
음.
그거는 확실히 나오는 거고, 체코 쪽 결과가 삼월에 나오고요.
음. 예. 음.
그다음에 폴란드 쪽, 뭐 그 밖에 뭐 네덜란드, 유에이이, 뭐 영국 이런 지역에서 수주들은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뭐 스크랩된 건 하나도 없고요.
음. 네.
오히려 정책적으로 원전으로 방향성이 전환되고 있는 거는 분명하기 때문에 뭐 이거에 대한, 그러니까 기다림의 영역이 좀 있죠.
음.
분명히 있지만 방향성, 제가 말씀드렸던 산업 내 동향이나 이런 것들은 현재 변화는 전혀 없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럼 요거 하나만 좀 확인하겠습니다. 목표 주가를 상향하게 된 가장 큰 이유가 뭐, 뭐였었습니까?
어, 사실 가장 큰 거는 이번에 정책이 가장 클 것 같습니다.
예.
저, 전기본이 가장 클 것 같고요.
예. 네.
전력기본계획에 다시 원전을 증설하는 그런 트렌드로 전환한다라는 게 이번 목표 주가의 그 타겟 피비알을 좀 바꾸게 된 가장 큰 원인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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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어, 올해 마지막 그 이천이십사 년의 기상도를 보자라면, 또 계절성 투자를 한다라면 지금 이제 일월 한 중순 이제 구정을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한국전력에 대한 투자 적절한 시기를 많이 여쭤본다라면.
음.
<laughs>
어, 아무래도 선거 전후가 되겠죠.
예, 예.
네, 선거 전후가, 그러니까 지금도 보면은, 어, 우려가 항상 있거든요. 근데 그 우려가 어디서 나왔나 생각해 보면 결국 선거라고 하는 이벤트, 정치적인 이벤트일 것 같아요.
음. 음.
물론 예전처럼, 그러니까 확실히 달라진 거는 예전에는 이런 정치적 이벤트가 요금에 미치는 영향이 컸습니다만 지금은 상황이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정치적 이벤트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사실 이게 시장에서의 그런 의견들도 중요하잖아요.
음.
그런 거 따지고 봤을 땐, 어, 선거 전후가 환전을 저희가 볼 수 있는 좋은 시점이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 뒤에 화면 좀 보십시오. 아, 이게 이제 건설 긴급 점검이라고 말은 제가 적어놨긴 했는데, 제이의 태영건설 사태가 시작되겠는가, 뭐 이런 거에 대한 질문이거든요. 사실은 제가 저희도 이제 여의도에 있지만, 어, 흉흉하게 들리는 게 이런 얘기가 있어요. 어, 피에프 부실 한번 경험해 봤어? 뭐 이런 질문들. <laughs> 어, 너희들이 지금은 모르지만 저 수면 아래 큰 게 이제 다가오고 있어. 뭐 이런 얘기들.
음.
물론 언론이 좀 뭐 과대포장한 거일 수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 투자자분들 걱정이 많습니다. 아, 일단 뭐 어떻게 보세요, 연구원님? 이거 뭐 페이퍼 중심의 어떤 내용들을 전달하기보다 어, 애널리스트 입장에서 좀 어떻게 좀 보시는지 현재 작금의 사실에 대해서.
아, 사실 피에프 자체는 저희가 좀 접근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어, 어, 어.
왜냐하면은 이게 사실 가장 큰 문제는 투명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 정보에. 정보의 비대칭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피에프만으로는 저희가 좀 이 현재 사태를 완벽하게 알긴 좀 어렵다.
음. 네. 음.
대신 저는 그래서 어떤 시장을 보냐면 분양시장을 봅니다.
음.
부동산 시장이 결국은 이 피에프에 대한 어, 해결책 아니면 이게 언제쯤 해소가 될 수 있는지를 볼 수 있는 이제 중요한 전방시장인데, 왜 그러냐면 아시다시피 피에프가 결국은 해소되려면 분양으로 나와야 되잖아요.
음.
근데 분양이 안 나오면 피에프는 계속 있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거는 사실 유동성의 문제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저희가 근데 이걸 전부 다 열람해 볼 수가 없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제 아이, 저는 이제 전방시장을 보자인데, 뭐 비슷합니다. 시장에서 보는 그런 의견들과 결국은 비슷할 수밖에 없는 게 전방시장에 대한 우려가 제일 저는 큰 것 같아요.
제가 자료 띄워놨어요. 네.
그러니까 오른쪽 그림 보시면 분양이 너무 안 좋아요.
어.
그러니까 피에프가 라는 게 사실은 결국은 부동산 호황기 때 이제 사업을 하려고 하는 시행사들이 그 돈을 땡겨서 땅을 이제 브릿지 단계에서 땅을 이제 매입을 하고 이제 요거를 분양하면서 뭐 분양 대금을 통해서 이게 대환이 되고 요런, 그러니까 차환이 되고 요런 구조인데 그게 안 되는 거잖아요, 지금.
음. 예. 음. 음. 음.
그게 사실은 가장 큰 핵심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음. 올해는, 그러니까 작년에는 어땠나? 일단 분양 물량 보면 목표가 삼십만 세대가 넘었는데 이십만 세대 나왔습니다.
아, 이십만 세대.
네. 그리고 올해는 어떠냐? 이십칠만 세대 목표인데 쉽지는 않아 보여요. 일단 어, 혹시 이거를 좀 마지막 십육 페-, 십, 십육 페이지를 한번 보시면요.
어, 제가 넘길게요. 십육 페이지요.
그러니까 저희가 분양을 왜 받나라고 일단은 근본적으로 좀 생각을 해보면 사실 가장 큰 거는 분양가와 매매 가격의 어떤 그 차이, 차익을 누리겠다라고 하는 투자적인 수요가 분명히 있을 거고요.
음. 음, 맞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새 집에 살고 싶은 수요. 그러니까 실수요가 두 가지로 이제 분류를 해볼 수가 있잖아요.
네.
어, 투자적인 관점에서 지방의 매력도는 확실히 떨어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뭐냐면 매매 가격과 분양 가격의 비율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쉽게 말하면 높아지면 매매 가격보다 분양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분양가, 분양을 받아야 되는 그런 니즈들이 떨어진다는 거고요. 투자적인 관점에서. 음. 낮으면은 괜찮다는 건데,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로또 분양이 막 이제 유행했던 이십 년, 이십일 년 보시면 확연히 낮습니다. 근데 넘어가면서부터 뭐 분양의 매력도는 점점 떨어지는데 이게 왜 그런가 생각을 해보니까 공사비 상승이 가장 커요.
아.
그러니까 보통은 지방에서 공사하는데 공사비가 평당 한 삼사백만 원 정도 드는 걸로 저희가 알고 있는데 이게 뭐 오륙백만 원 정도까지 올라와 버렸고, 이러면서 이제 문제가 뭐냐면 분양가는 사실은 큰 차이가 없거든요. 천백만 원, 천이백만 원 뭐 이랬던 게 천백만 원 했던 게 자연스럽게 공사비가 밀리면서 천오백만 원이 됐는데, 천사백, 천사백만 원대가 됐는데 그 당시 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 넘어오면서 팔 개도의 부동산 시장은 좀 안 좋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차이가 벌어지기 시작했던 거고요. 투자적인 매력도가 떨어집니다. 떨어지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발스, 음.
어, 근데 이제 이, 이 차를, 차의 그 표를 보면 이 코로나 이후에 일시적인 공급적인 이슈 때문에 전 세계 글로벌이 다 똑같은 현상이었고, 어, 뭐 물량도 못 구했고 제 자재도 워낙 비싸다 보니까 그게 일시적인 현상이었고 지금 약간 둔화되는 거잖아요.
네. 네. 음. 전체적인 레벨 자체가 올라와 있죠. 이미. 그러니까 물론 이거는 이십오 년도 이후부터는 좀 해소될 수가 있어요.
아,
제가 자주 말씀드렸던 건데 이십삼 년도에 부동산 경기는 불황이지만 건설 경기는 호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그동안 했던 물량들이 여전히 공사 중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인력, 자재, 투입들이 다 대규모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저희끼리만 그런 얘기 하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어, 이제는 그러니까 블루클럽, 소위 블루클럽이라고 하는 분들의 그 인건비 자체가 굉장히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예, 근데 사실 이 올라온 인건비 쉽게 안 떨어지잖아요.
어, 정, 정말 많이 올랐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인 공사비 상승은 일단은 지금 현재는, 그러니까 사실은 저희가 눈여겨봐야 되는 건 이십사, 이십오 년도인데 그때까지는 건설 시장이 괜찮다는 거죠.
음,
그런데 십삼 페이지 잠깐 다시 가보시면 이제 문제는 이거예요.
네.
지난달부터 매매 가격이 빠지기 시작했고 그거를 십일월 달 분양시장이 미리 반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음,
그러면서 미청약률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저희가 계약률을 알 수 없다 보니까 청약을 받는, 그러니까 일반 세대, 일반 분양 세대수와 청약자 수를 나눈 이제 비율인데, 그걸 봤을 때 미청약 비율이 점점 올라가요.
네. 아,
그러니까 이제는 이게 지역을 가리지 않고 올라가고 십이월 달에는 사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근거들을 근거로 결론이 이렇게 내리신 거죠.
그러니까 일단은 분양시장은 저희가 생각하는 그런 호황이 오기에는 현재 시점에서 좀 어렵다.
예. 자, 좋아요. 그러면 차트로 갑시다.
네.
어, 뭐 GS건설 볼까요? 아니다.
현산 보시죠, 현산.
지금 가장, 가장 타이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어, 좀 당황스러운 차트이기도 합니다만, 어, 야.
네.
하지만 뭐 주봉, 월봉 보면은 여전히 이렇습니다. 그쵸? 어, 하지만 뭐 단기적으로 보면은 상당히 제법 많이 올라와 있는 종목이고, 음. 수급의 현황만 보더라도 연기금 뭐야 이거? 음?
음.
음, 외국인들 뭐야? <laughs> 어쨌든 좀 당황스러운 모습인데 요건 왜 이래요?
어, 그러니까 결국은 시장에서 건설주 중에 가장 싼 종목을 찾아왔던 것 같아요.
음.
물론 공매도 이슈도 컸습니다.
아, 아, 그치, 그쵸.
네, 그게 사실은 저는 가장 컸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그 다음에 시월, 십일월 부동산 경기 생각해보면 물량, 분양 물량 늘어나고 매매 가격 비교적 안정적이었던 상황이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건설주 중에 뭐가 제일 싸? 라는 측면에서 이제 현산을 좀 접근했던 것 같고요.
음.
지에스건설도 마찬가지고요.
지에스건설은 그때 이민재 연구원한테 내가 여쭤봤을 때, 야, 이거 아직은 아닙니다라고 단호하게 좀 기다리시죠 했던 게 기억나는데, 어, 다시 또 제자리 내려왔고요. 지에스건설의 모습은 이랬고, 어, 대우건설 비슷합니다. 거의, 거의 흐름이 비슷해요. 그 다음에 현대건설도 볼까요? 거의 비슷합니다. 이제는 지지 테스트를 받는 매우 중요한 구간이다 보니까 매우 살떨리는 구간입니다. 이 추세가 무너지는 것은 아닌지 걱정스러운 모습인데, 자, 이렇게 좀 통틀어서 봤을 때, 아, 이 건설주 갖고 계신 분들도 제법 많으시고, 오히려 방금 이민재 연구원이 얘기했던 제이의 현대산업개발 같은, 어, valuation 매력도가 있어서, 어, 소위 이제는 다 빠졌어 <laughs> 라는 인식이 형성이 되면, 어, 의아스러운 그런 반등이 나올 수도 있는 건데, 어떻게 보십니까?
어, 아직은 산업만 봤을 때는, 네, 저는 아직은이라고, 지금 사실 일 년 반째 아직은이라고 얘기를 드리고 있는데, 아직은이라고 생각은 하고요.
아직은. 음,
다만 사월 총선이 있잖아요.
음,
정책적으로 풀어나가는, 그러니까 정부가 시장과 이제 풀어, 풀어나간다는 소통을 할 가능성이 높아요. 단적인 예가 자료 잠깐 보시면 구 페이지인데,
음, 음.
특례 보금자리론이 작년에 있었잖아요.
아.
올해는 신생아 특례 자금 대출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어, 분명히 경기에 미치는 영향이 긍정적인 영향을 줄 거거든요. 물론 이게 가격 상승을 이끌지 하락을 이끌지는 봐야 됩니다.
그렇죠. 음. 예.
집행되는 월병 집행 금액을 봐야겠지만 이런 이벤트가 단기적으로는 있습니다만 저는 사실은, 어, 정말 기가 막히게 바닥을 잡아서 하는 게 아니라면 여전히 건설은 좀 보수적으로 봐야 된다.
그렇죠. 저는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연구원님, 이런 그 제도적인 개선이 어, 좀 해줄게.
네.
돈 더 싸게 빌려줄게. 이거잖아요.
네.
이런 거 <laughs> 예를 들어서, 아, 주식시장 계속 빠지고 있는데, 어, 신용이자 줄여줄게. 들어와, 들어와. 이런 거랑 뭐가 다르냐 이거지.
아, 조, 조심, 조심하세요.
탑. 아, 네, 아, 아, 네, 네, 알겠어.
<laughs> 네.
<laughs> 전체적인, 예.
아, 사실 일단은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건 맞습니다.
아,
수급적인 측면에서요. 주식시장에서 관점에서 본다면요.
한 들어올까 이거지, 수요가.
작년에 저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보금자리론은 성공했습니다.
네. 어,
월별 오조 정도씩 집행이 됐더라고요. 그게 오억 정도 아파트 기준으로 보면 만 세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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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국적으로 거래되는 거래량이 월별 한 사만 세대 정도 돼요.
예.
한 이십에서 이십, 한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도 매매 거래를 늘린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정책이었어요. 왜냐하면 사실 이게 없었다면, 뭐 제가 정부를 대변하고 이런 건 절대 아닙니다만, 이게 없었다면 작년 부동산 시장 월초 생각해 보세요.
예. 근데 이제 총선이 끝나면 현 정부 정책이 최근에 작년 가을 겨울서부터 지금 집행되고 있는 것이 세수가 지금 모자랄 정도의 지금, 응? 그렇지 않습니까? 아, 이것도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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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이거 상당히, 네네.
<laughs> 아, 저희, 네, 그렇죠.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정부가 풀어나갈 수 있는 대책들을 저희가 예상해 볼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적어도 지금 자금을 풀어서, 소위 돈을 풀어서 하는 부동산 대책은 쉽사리 못 나오는 상황이거든요. 그렇다면 정부는 근본적인 해결책으로 들어가겠죠. 그렇다면 거기서 이제 볼 수 있는 대책이 무엇이냐, 가장 대표적인 건 정비사업이겠죠.
좋아요. 그러면 지에스건설을 만약에 가지고 계신 고객분들이 이민재 연구원에게 상담 요청을 받았을 때는 어떻게 말씀하시겠습니까?
하, 저는 사실은 저는, 저희는 이제 뭐 현대산업개발은 아예 커버리지가 아니고요.
예. 네네.
대우건설, 그다음에 저기 지에스건설 같은 경우에는 홀드 투자 의견이기 때문에, 예.
음. 아, 홀드. 음. 좀 저도 질문을 이제 상담이 들어온 게 있어서 정상화에 필요한 시간이라는 이름으로 페이퍼를 이렇게 써주신 게 이제 올해 한번 좀 레포트를 하셨는데, 뭐 목표 주가가 지금 뭐 주가랑 뭐 별 차이가 없다는 의미는 결국 의견은 유지 개념이다라는 거죠. 충분한 회복기를 가질 필요가 있는 상황이다. 제가 저 걱정되는 부분은 지금 일 년 반째 그 까놓고 얘기하면 네거티브한 의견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렇죠.
예. 이, 이 기간이 일 년 반이 아니라 곱하기 이, 한 삼 년까지 가는 건 아닌가라는 조심스러운 걱정도 좀 있는 부분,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어, 화목한 런치스타가 너 지금 에이아이 시대와 반도체 지금 훈풍이 막 따끈따끈한 시장에서 너 지금 건설 얘기 왜 하는 거니? 라고 얘기하는 거는, 어, 지금 이제 어쨌든 순환매가 만약에 있, 있다라면 이 valuation의 매력이 있거나 아니면은 이 바닥을 찍었던 종목들에 대한 rebounding이 나올 수 있는 구간도 제법 되기 때문에 한번 체크를 해보는 겁니다. 그런, 어, 맥락으로 이제 한번 건설주를 한번, 어, 접근해보고 있는 거고, 그러면 일단 투자 의견은 좀 중립으로 일단 결론은 좀 내야 되겠네요. 맞습니다. 좋습니다. 한전과 건설에 대한 얘기를 나눠봤는데 걱정스러운 질문은 마지막입니다. 제이의 태영건설 사태가 나올 것인가에 대한 문제거든요. 물론 뭐 주가적인 측면에서는 태영건설 한번 차트 보신 분들 많이 계시겠지만, 어, 심장마비 차트라고 저는 얘기합니다. 이거, 이거 <laughs> 죽었다가 다시 이제 인공호흡으로 살려놨다가 다시 또 죽고, 아, 이런 차트를 매매하시는 거래량 보세요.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그날, 어, 최근에 <laughs> 들어왔던 건데, 이런 건 좀 매매를 좀 지양하셔야 되는 겁니다. 어쨌든 어, 에스비에스 입장에서도 그렇고 태영건설 입장에서 아, 이런 것들이 또 나올 거냐에 대한 질문들이거든요. 어째, 어쨌든 질문입니다. 모르죠, 그거는 사실은.
모르죠.
모르죠. 예. 하지만 그 기상도 측면에서는 흐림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뭐 항상 모든 투자가 그러니까 투기로 넘어가는 단계가 있잖아요.
음. 음.
근데 물론 뭐 태영이 뭐 그렇다, 뭐 어떤 특정 종목이 이렇다라는 건 아닙니다만, 건설주에 대한 그러니까 기본적인 그 모두가 인지하고 있는 전방산업의 그 의견들이 공통되잖아요.
네.
사실 지금 상황에서는.
네, 네, 예, 예.
거기서 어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피에프에 대한 개별적인 이슈들을 저희가 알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쵸.
심지어 저조차도 어렵다 보니까 뭐 저는 주의해야 할 필요가 있다라고 계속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음.
전체적으로.
자, 아, 오늘 좀 암울한 얘기긴 하지만, 어, 좀 점검해봤고, 어, 좀 케어를 한번 하는 차원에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어, 이 업종들을 좀 다뤄볼까 합니다. 어, 화장품 어떻습니까? 화장품. 그리고, 어, 의류, 의류, 음, 의류 업종. 음, 과연 소비의 패턴과 매우 밀접한 연관이 있는 화장품과 의류, 특히 화장품 같은 경우는 수출 데이터, 수출 데이터의 그런 근간을 둬서 종목들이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뭐 이런 흐름들을 나타내고 있거든요. 자, 과연 정지훈 연구원은 과연 이 두 섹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화목한 런치스탁 열두 시에 목요일날 뵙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어, 이번 주에 딱 어울리는 연구원이죠. 한파가 오고 있습니다. 한파 전문 연구원 이민지 연구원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